최근 미국 매체들이 잇따라 보도한 한국 대통령 특집 뉴스가 전 세계 각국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 대통령이 미중 갈등에 움츠러들지 않고 오히려 미국과 중국 정부를 상대로 절묘한 외교 전략을 구사함으로써 한국의 국익을 최대한 이끌어냈다며 미국 매체들이 이를 전 세계가 따라 배울 것을 촉구하고 나섰기 때문인데요. 먼저 이와 관련해 미국의 유력 매체로 잘 알려진 뉴욕타임스는 이재명 대통령이 한국에서 치러진 APEC 정상회의에서 국익을 위해서라면 미국과 중국을 가리지 않고 그 어떤 목표도 반드시 관철하고 마는 강대국의 이미지를 강렬하게 인식시켰다며 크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국가들이 서로를 감시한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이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지도자들이 공개 석상에서 첩보 이야기를 꺼내는 일은 거의 없다. 하지만 지난 주말 중국의 최고 지도자 시진핑 주석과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 사이에서는 그것이 농담의 소재가 됐다. 그 농담은 지난 토요일에 한국 경주에서 열린 한중 정상회담에서 시 주석이 이 대통령에게 건넨 두 대의 휴대전화, 즉 하나는 이재명 대통령용으로 다른 하나는 영부인용으로 선물한 것에서 비롯됐다. 이 자리에서 시 주석 측 대변인은 두 휴대전화가 중국의 샤오미에서 제조됐으며 한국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다고 설명했다. 두 사람은 언론 카메라 앞에서 휴대전화를 함께 살펴봤다. 이재명 대통령은 아직 상자에 담겨있는 휴대전화 하나를 들어 감탄하며 살펴보다가 보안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를 물었다. 이에 시 주석은 웃으며 backdoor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라고 말했다. Backdoor란 제3자가 휴대전화를 감시할 수 있도록 미리 설치된 소프트웨어를 뜻한다. 그러자 이재명 대통령은 즐거운 웃음을 터뜨리며 박수를 쳤다. 이 장면이 특히 주목받은 이유는 시 주석이 공식 석상에서 즉흥적으로 발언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이다. 또한 중국 현대사 전문가로서 현재 서울에 거주 중인 존 델러리 교수는 이번 교류가 세계 지도자들이 서로의 정보 활동을 암묵적으로 인정하면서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일종의 구시대적 신사협정과는 전혀 달랐다고 말했다. 델러리 교수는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당신이 나를 감시하고 나도 당신을 감시한다고 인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첩보와 감시의 세계를 아이러니하고 장난스럽게 언급하며 웃어넘겼다는 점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1950년대 중국 내 CIA 작전을 다룬 저서의 저자이기도 하다. 수년 동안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중국 기술이 첩보 활동에 사용될 수 있다고 경고해왔다. 미국을 비롯해 호주와 영국은 모두 중국의 기술기업인 화웨이를 자국의 5G 이동통신망에서 배제했다. 이들 국가는 화웨이가 중국 공산당과 분리될 수 없는 관계라고 주장한다. 트럼프 행정부 일기 시절 미국 정부는 샤오미를 블랙리스트에 올리고 미국 기업들에게 샤오미와 거래할 경우 향후 국방부 계약에서 제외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러나 샤오미는 자신들이 중국군과 아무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며 미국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결국 블랙리스트에서 해제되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토요일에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시 주석과 만났을 때 그는 중국 제품과 중국의 감시 기술에 대한 우려를 의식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델러리 교수는 분석했다. 델러리는 하지만 그가 이를 농담과 아이러니로 다룸으로써 결국 그 우려들을 가볍게 넘기며 휴대전화를 주셔서 감사하다.
한국과 중국 기업이 함께 만든 것이니 멋지다는 메시지를 전한 셈이라고 해석했다. 이 유쾌한 장면은 두 정상 간 경제 협력을 통해 양국 관계를 강화하려는 의지를 반영했다. 정부들이 동맹국을 상대로 첩보 활동을 인정하는 일은 보통 불가피할 때뿐이다. 2013년 당시 미국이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의 전화를 10년 넘게 도청해온 사실을 에드워드 스노든이 폭로했을 때 버락 오바마 당시 미국 대통령은 메르켈에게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것이라고 약속했다. 호주의 찰스 스터트 대학교의 정보안보학 교수인 패트릭 F. 월시는 보안상 우려 때문에 휴대전화는 외교 선물로 흔히 쓰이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이재명 대통령이 실제로 샤오미 폰을 사용할 가능성은 낮다고 덧붙였다.
뒤이어 미국의 또 다른 매체인 더 디플로맷은 한국과 중국의 정상들이 이처럼 민감한 주제를 놓고 농담을 주고받을 정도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한 것은 그만큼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력이 큰 빛을 발휘한 것인 만큼 이번 한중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국과 중국의 관계가 다시 정상화되는 국면에 접어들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극찬하고 나섰는데요.
이재명 대한민국 대통령은 지난 11월 1일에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가졌다. 이는 이재명 대통령이 6월에 취임한 이후 처음 열린 양자 정상회담이었다. 시진핑 주석은 에이펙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다. 이 대통령은 회담에서 한국과 중국이 지난 30년 이상 발전시켜온 상호보완적 협력관계는 중국이 세계 2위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고 한국이 글로벌 산업 경쟁력을 갖춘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고 밝혔다. 그는 또 시 주석의 2014년 이후 첫 방한을 계기로 중국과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한층 강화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8월 워싱턴을 방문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회담할 당시 수십 년간 이어져온 한국의 대외 전략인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노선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언급한 바 있다. 이 발언은 한국 정부가 미국의 이익에 보다 명확히 부합하는 노선을 택하려는 신호로 해석됐다. 이는 이재명 대통령을 친중 성향의 대통령으로 보던 워싱턴의 정책 결정자들과 전문가들에게 환영받는 제스처였다. 지난 수년간 한국 내 반중 정서는 꾸준히 고조되어 왔다. 그 시작은 2016년 한국의 사드 배치 결정에 대한 중국의 경제 보복이었다. 대부분의 한국인은 중국이 자국의 국익 극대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극우 세력 일부는 근거 없는 주장으로 중국이 한국의 선거에 개입했다고 주장하면서 반중 감정을 더욱 자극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한국이 중국을 무시하겠다는 의미는 아니다. 그동안 한국의 보수 정부들은 대체로 중국에 대해 강경한 태도를 취해왔지만 진보 성향의 이재명 대통령은 양국 관계가 다시 긴밀해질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다. 중국은 한국의 최대 수출 시장 중 하나이자 북한 문제 해결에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국가이기 때문이다. 특히 지난 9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중국의 열병식에 참석하며 양국의 결속을 과시한 이후 북한의 핵 위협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중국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의 정상회담에서 베이징이 한반도 대화 재개를 위한 생산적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중국과 북한 간의 활발한 고위급 교류 등 대북 관여 여건이 조성되고 있는 현 상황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며 한국과 중국이 이러한 유리한 조건을 활용해 북한과의 대화를 재개할 수 있도록 전략적 소통을 강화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이에 대해 시 주석은 중국은 한국과의 소통을 강화해 공동의 도전에 대응하고 양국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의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발전을 추진하길 원한다고 밝혔다. 그는 또 이는 지역의 평화와 발전에 더 많은 긍정적 에너지를 불어넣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한중 관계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발전을 촉진하는 것은 언제나 양국 국민의 근본적 이익에 부합하며 시대적 흐름에 부응하는 올바른 선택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한중 정상회담 하루 전날 북한의 박명호 외무성 부상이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한반도 비핵화 문제를 논의할 것이라는 한국 대통령실 대변인의 발언을 비난하는 성명을 발표했다. 박 부상은 성명에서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보여줄 것이라며 비핵화란 1000번을 말해도 결코 실현될 수 없는 허황된 꿈이라는 것을이라고 말했다. 주목할 점은 이번 성명이 김정은 위원장이나 그의 여동생 김여정이 아닌 박명호 부상의 이름으로 나왔다는 것이다. 이는 최근 북한이 핵보유국 지위를 강조하며 강경한 메시지를 내온 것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완화된 태도를 보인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미국 매체의 보도에서도 여실히 드러났듯이 한중 정상회담에서 보여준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대응은 전 세계의 실용외교의 정수를 제대로 각인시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단순한 줄타기에 그치지 않고 국익이 있는 곳이라면 그 어떤 상대와도 당당히 마주서는 동시에 원하는 목표를 서슴없이 밝히는 모습을 과감하게 보였습니다. 과거 대한민국은 오랫동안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외교 노선을 통해 성장해왔지만 이재명 정부는 이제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동맹을 존중하되 주도권은 한국이 쥔다는 철학입니다. 이 철학은 경주에서 열린 이번 회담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한국의 최고훈장과 금관을 수여하며 동맹의 결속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고, 시진핑 주석 앞에서는 중국의 스마트폰 선물에 웃음으로 응수하며 한국의 독립적 위상을 확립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균형 외교가 아닌 주도 외교인 것입니다. 따라서 세계 각국의 주요 외신들은 이러한 장면을 놓고 외교적 코믹 릴리프이자 강대국 정치의 구조를 뒤흔든 장면이라고 평가할 만큼 한국 정부의 외교력에 대대적인 찬사를 보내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의 주요 군사매체로 잘 알려진 밀리터리닷컴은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력이 중국의 시진핑 주석만 압도한 것이 아니라 기어코 미국을 상대로도 한국의 오랜 숙원이었던 핵추진 잠수함까지 승인받는 쾌거를 이뤄냈는데, 이는 결과적으로 인도태평양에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됐음을 의미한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칭송하는 특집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운용하는 소수 국가들의 반열에 오르고 있다. 10월 29일 아시아 순방 중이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에이펙에서 여러 정상들과의 회담을 마친 뒤 핵추진 잠수함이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건조될 것이라고 발표했다. 이 발표는 한국이 3,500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하는 경제협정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밝힌 직후 나왔다. 이 협정은 관세가 국내외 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가운데 체결되는 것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 플랫폼인 트루스 소셜에 이렇게 썼다. 우리의 군사 동맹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합니다. 그 기반 위에 나는 그들에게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습니다. 이른바 그린라이트는 한국을 전 세계에서 작전 수행이 가능한 청해 해군으로 격상시키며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소수 국가 대열에 올려놓는다. 현재 미국과 중국을 비롯해 러시아와 영국 그리고 프랑스와 인도, 호주만이 이 같은 능력을 보유했거나 이를 추진하고 있다. 랜드 연구소의 선임 국방분석가인 브루스 베넷은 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잠수함은 한국이 연합군의 전시작전 통제권에 더 가까워졌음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은 그 권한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핵추진 잠수함의 확보는 이제 한국이 미국의 지시를 기다리지 않고도 독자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한다고 그는 설명했다. 본 매체는 이번 승인이 힘의 균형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미국 국무부에 문의했으나 국무부는 이를 국방부에 이관했고 국방부는 기사 마감 시점까지 답변하지 않았다. 핵추진 잠수함은 한국이 태평양 깊은 해역까지 진입해 중국과 북한의 함정을 추적하고 미군과 함께 해상 교통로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한국의 잠수함은 국내에서 농축된 우라늄 연료로 운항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조치는 새로운 형태의 동맹을 의미한다. 미국은 한국이 자국의 방위를 스스로 책임지고 연합군의 전시작전 통제권을 행사할 준비를 하기를 원하고 있다. 한국 정부는 수년간 그 권한을 추진해왔으며 핵추진 잠수함은 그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한다. 이번 승인은 한미동맹의 성격을 바꾼다. 핵추진 잠수함은 오랜 기간 수중에서 작전할 수 있고 중국 함정을 먼 바다까지 추적할 수 있다. 분석가들은 워싱턴이 한국이 더 많은 안보 부담을 지기를 원한다고 말한다. 본 매체는 미 인도태평양 사령부와 미 태평양 함대의 이번 잠수함이 지역 내 미군 태세에 영향을 미칠지 문의했지만 두 기관 모두 답변하지 않았다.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은 논의가 진행되는 동안 한국을 방문했다. 그의 방문은 이 프로그램의 정치적 주목도를 더했고 양국 의회에 대한 압박을 높였다. 북한은 과거 핵무장 잠수함을 개발하려 시도했으나 해당 함정들은 작전 범위가 제한적이고 엔진 소음이 크다. 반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은 서해와 동해에서는 물론이고 점점 복잡해지는 광역 태평양 해역에서 북한과 중국 잠수함을 추적할 수 있다. 미 해군은 이 지역에서 항공모함과 구축함 그리고 핵추진 잠수함을 운용하고 있다. 일본은 잠수함 전력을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으며 호주는 오커스 협정을 통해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계획이다. 한국은 이제 그 대열에 합류할 준비를 하고 있다. 한국은 지금까지 핵추진 잠수함을 운용한 적이 없다. 이번 새로운 프로그램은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을 바꿀 것이며 중국에 대한 압박을 강화할 것이다. 이제 지역의 관심은 한국이 승인 단계에서 건조 단계로 얼마나 신속히 움직일지에 쏠려 있다.
여기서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를 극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익 우선 원칙 아래 미국과 중국을 가리지 않고 필요한 의제를 과감히 제기해왔습니다. 미국과는 동맹 업그레이드를, 중국과는 경제 안보 리스크 관리를 동시에 추진하는 과감성을 보여줌으로써 그동안의 균형 외교에서 벗어나 대한민국의 외교 주도권을 확보한 것입니다. 이번 핵잠 승인은 그 전략의 가시적 성과입니다. 한국은 미국에 기대는 수동적 동맹이 아니라 역내 안보를 함께 설계 운영하는 동등한 파트너임을 행동으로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강대국 사이에서 흔들리는 변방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세계 질서 설계에 직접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표준을 만들 뿐만 아니라 결과에 책임지는 중심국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는 구호가 아닌 결과로 말합니다. 필요하면 워싱턴의 문을 두드리고 필요하면 베이징의 문제를 정면에서 다룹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선택의 기준을 한국의 국익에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는 국익 중심 외교의 결정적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이뤄낸 빛나는 성과가 두 번 다시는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허무하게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